여러분들 레벨 7 한번 보실래요? 한번 맛보기? 레벨 7 맛보기 한번 가봅시다. 이거 가능한지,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미래인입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에이 노말틱님, 제 개인정보요 중국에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편하잖아요. 그러면 괜찮아. 이거는 give and take예요. 저는 편하니까 됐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테스트를 좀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들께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뭐 맞아요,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이미 중국에 있어. <laughs> 그러면 이거는 괜찮아요? 라는 걸 제가 단계별로 가져왔습니다. 어디까지가 좀 괜찮고 어디까지가 좀 불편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괜찮으면 괜찮다, 좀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자, 레벨 1입니다. 여러분들의 쇼핑 리스트 내역, 주문 내역을 쇼핑몰이 가져가는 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쇼핑몰이 여러분들이 주문한 내역을 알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여러분들이 살 법한 물건들을 막 추천해줘. 그래서 쇼핑할 때 아주 편해. 뭐 그 정도는 괜찮죠? 네, 요 정도 개인정보야 뭐 일상이지. 요 정도 허락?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의 연락처. 이거는 SNS에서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기반으로 해서 그 정보를 수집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도 있는 사람을 추천해줘요. 자, 그러면 장점이 뭐예요? 내가 모를 수도 있는, 내가 알 수도 있는 사람을 알아서 인맥이 확대가 돼. 얼마나 좋아. 인연이 아닌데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여자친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싫어요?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제공하면 여자친구를 만들어준대. 그러면 연락처 줘요, 안 줘요? 아, 이거 좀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알았어요. 이거 지울게요. 오케이. <laughs> 알 수도 있는 사람 추천하는 거, 연락처. 아, 여기서 여러분들 싫으면 안 되는데. 역시 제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은 보안하시는 분들이라 마인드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네요. 저는 다 해두는데. <laughs> 저는 연락처 연동 다 해둡니다. 카톡, 인스타 뭐 이거 다. 그래서 알 수도 있는 친구들 추천 받거든요. 세 번째, 유튜브 알고리즘, 유튜브 시청 내역. 자, 이거는요, 요새는 이 유튜브 시청 내역도 개인정보가 돼버려가지고 자기가 어떤 채널을 구독했는지 혹은 내가 어떤 영상들을 보고 있는지를 친구들한테 당당하게 공개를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장점이 뭐예요?
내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추천해줘. 그러니까 유튜브 가지고 1시간 뚝딱 재밌는 거 계속 볼 수 있어. 저는 좋거든요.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요 레벨 3는 여러분들 뭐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레벨 4입니다. 이거부터 조금 그럴 수 있어. SNS 활동, 커뮤니티 활동, 여러분들이 쓰는 댓글, 여러분들이 보내는 메시지. 자, 이거는 괜찮으신가요? 절대 안 돼. <laughs> 소름 끼친다. 이런 것들을 제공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컨텐츠도 추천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성향을 분석해서 물건도 추천을 해줄 수 있어. 별로예요 이거? 찝찝해? 이거 이미 다 쓰고 있긴 해. 중요한 게 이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다 제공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검색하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검색하잖아요? 그러면 관련 없는 것들이 자꾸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검색한 키워드와 아주 일치하게 좋은 자료들, 좋은 내용들을 추천해주기 위해서 이런 자료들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찝찝하죠? 자, 그럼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레벨 5입니다. CCTV. 요걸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요즘 근황이래요. 요즘 매장에 가면요, 요렇게 CCTV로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사고 있는지, 어떤 물건에 좀 오래 가만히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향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요즘 매장에 있는 CCTV로 여러분들의 성별, 연령, 이동 경로를 분석해서 매대에서 머문 시간을 분석한 다음에 시간을 분석하면 여러분들의 성향이 나오고 그 성향으로 추가 상품을 추천해줘. 요런 게 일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이 매일이 이벤트가 됩니다. 매일매일 프로모션, 매일매일 이벤트가 올 거예요. <laughs> 초상권만 보장된다면 매장에서 매출 관련으로 제공할 수 있을 듯 이라고 하셨는데, 초상권은 이게 어디까지가 초상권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얼굴을 물론 당연히 신문에다가 블로그에다가 막 이렇게 띄우진 않겠죠. 대신 학습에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것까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관대하시니까. 그 다음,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레벨 6. 최근에 나온 기능인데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코파일럿의 리콜 기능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코파일럿 리콜 기능이 무엇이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이야기를 드리자면, 자, 요 기능은요, AI로 여러분들의 컴퓨터 화면을 초 단위로 스크린샷을 <laughs> 해서 저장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의 컴퓨터 화면을 매 초마다 초 단위로 스크린샷을 찍어서 저장하고 있어요. 우리가 컴퓨터로 뭘 하고 있는지 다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게 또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컴퓨터 켜가지고 아, 내가 어제 뭐 했더라? 내가 어제 봤던 그 영상 그게 뭐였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 깜빡깜빡하죠. 근데 이 MS Copilot 리콜 기능을 사용하잖아요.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인공지능이 여러분들의 컴퓨터 화면을 학습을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딱 뭘 하려고 했던 건지 그걸 알려줍니다. 어때요? 좋죠? 기능이 너무 좋잖아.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놀랍게도 사람들의 반응이 와, 그거 대박인데? 짱이다 라고 하고 보안 전문가들, 해커들의 반응은 뭔지 아세요? <laughs> 해커들 입장. 우리는 옛날부터 그런 거 만들어서 뿌리고 있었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신기하다는 거지? 라고 이런 이제 좀 엇갈리는 반응이 있어요. 제가 보면 너무 위험해 보이긴 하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로컬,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만 돌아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만 그 캡처 화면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 우리가 걱정하는 건 내 컴퓨터가 해킹당했을 때요. 이거 아닐까요? <laughs> 내 컴퓨터에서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문제였던 거잖아. 해커 입장에서 보세요. 해커 입장에서는 얼마나 달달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해킹해서 들어왔어. 이 피해자, 이 사람이 그 전에 뭐 했는지, 이 사람의 쿠키 정보라든가 이 사람의 개인 정보들을 탈취하고 싶은데 그거 하려면 또 내가 악성 코드도 짜고 이렇게 막 뭐 좀 번거롭단 말이야. 근데 이제 해커들은 해킹했어. 그러면 리콜 기능을 이용하면 실시간으로 초단위의 스크린샷을 받아볼 수 있다. 그리고 그 정보에는 어떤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을까? 요것도 참 생각해 볼 법하죠. 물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그렇게만은 위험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안전장치를 다 해놨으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안전장치를 안 한 프로그램이 있나요? <laughs> 안전장치는 누구나 다 해놨어. 그게 이제 뚫렸을 때 이제 문제였던 거지, 안전장치는 나름대로 다 누군가들은 다 해놨단 말이죠. 심지어 이 기능을 본 블랙해커들의 반응이 더 재밌었습니다. 블랙해커들의 반응입니다. 자, 블랙해커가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일들을 보고 아, 이건 좀 나도 그 정도는 안 한다 라고 이제 <laughs> 이게 이제 제가 가져왔던 레벨 6고요. 여러분들 레벨 7 한번 보실래요? 한번 맛보기? 레벨 7 맛보기 한번 가봅시다. 이거 가능한지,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미래인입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건 뭐냐면요, 14억 명의 얼굴을 다 저장하고 감시하고 있는 중국입니다. 네, 안면 인식을 적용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어딜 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트래킹을 할 수 있어요. 밸런스 게임 해보죠. 대신에 범죄자 없습니다. 괜찮아요? 법을 어기는 사람이 없어. 그럼 괜찮습니까? 대신 <laughs> 범법자는 없어. 대신에 그 법을 이제 내가 만듦. 괜찮습니까? 중국이 저렇게 하는데 범죄자 없습니까? 아, 범죄자 있죠. 이렇게 해도 있죠, 사실. 중국 친구들이 제 방송 지금 거를 본다면 여기까지는 무난히, 저게 왜 문제지? 아니, 내 컴퓨터를 초단위로 화면을 스크린샷해서 가져가는 게 그게 왜 문제지? 쟤네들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중국 친구분들은 저보고 따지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불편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분들은 이미 미래인이죠. <laughs> 미래에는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아직은 저희가 좀 불편해. 아직은 우리의 개인정보를 이렇게 쓰는 거에 좀 불편하지만 미래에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거리낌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이건 제가 최근에 이제 기사에서 봤는데요. 크롬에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불편한 정도를 넘어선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체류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쓰는지, 어떤 댓글을 쓰는지 등등을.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댓글도 알고리즘에 반영이 되고 여러분들이 쓰는 댓글이 학습이 됩니다. 그 말은 뭐예요? 혹시나 저한테는, 물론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뭐 유튜브에 계신다 그런다고 해서 댓글을 나쁘게 쓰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계속 써오셨다면 반성하시고 이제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댓글을 막 쓰잖아요? 여러분들이 막 욕을 쓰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아주 아주 나중에 인공지능 판사가 나왔어. 인공지능 판사가 나와서 여러분들 재판을 하게 될 겁니다, 나중에는. 근데 유리하게 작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댓글을 지금부터 관리하자. 아셨죠, 여러분들? <laughs> 나쁜 댓글 막 쓰고 싶어도 말로도 하면 안 돼. 말로 하면 핸드폰이 그걸 듣고 학습을 할 수 있거든요. 말로도 하지 말고 생각만 하고 표현을 하지 마세요. 아셨죠? 막 욕을 하고 비난을 하고 막 뭐라고 하는 거. 자, 지금부터 저희는 관리를 해야 돼요. 미래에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댓글을 착하게 쓰자 라는 겁니다. 아, 이 알고리즘 때문에 지금 미국이나 해외에서는 굉장히 난리죠. 그래서 막 미성년자한테는 유튜브, SNS, 틱톡 이거 못하게 법으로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지금 뭐 난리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알고리즘이 진짜 무서운 것 같긴 해요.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화내고 짜증나는 영상을 봐요. 그러면 알고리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세요? 유튜브가 아, 이 사람은 이거에 화를 내는구나, 이 사람은 이걸 싫어하는구나, 이런 영상 보여주면 안 되겠다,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이 사람이 웃을 만한 영상을 줘야지 하고 영상을 추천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화내고 짜증나는 영상을 보고 막 분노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영상을 또 줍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화내고 짜증내는 그 영상을 여러분들은 또 보면서 보고 화내고 또 찾아서 또 보고 화내고 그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돌아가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추천해 주는 것도 아니에요. 단순히 오래 보는 영상을 추천해 주는 것 뿐입니다. 단순합니다. 알고리즘은 여러분들이 오래 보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영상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그 자극적인 내용들 클릭하게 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여러분들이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계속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만드는 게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유튜브 알고리즘을 좀 디톡스 할 필요가 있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요, 일단 Normaltic 채널을 구독을 하고요. 그리고 Normaltic 채널을 오래 그리고 많이 보세요. 자, 그러면 건전한 영상들이 추천이 될 겁니다.